부돌이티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인 센텀 아스트룸 SK뷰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일 다시 이 구역에 위치하는 센텀 아스트룸 SK뷰 아파트는 지하 이 층부터 최고 이십팔 층까지 총 칠백오십 세대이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팔 대 정도로서 일반 분양한 아파트입니다. 주변의 입지는 어떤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학교를 한번 살펴보면 도보로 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장산초등학교와 무정초등학교가 있고 장산중학교, 인지중학교가 있으며 반여고등학교와 혜화여자고등학교 등 많은 학교들이 있어서 학원들도 풍부하게 있다고 합니다. 주변 상권으로는 인근에 크고 작은 마트들이 있으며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서 은행들과 병원 그리고 다양한 맛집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조금만 나가시면 부산의 자랑인 신세계백화점과 롯데백화점 그리고 벡스코가 있으며 매년 영화인의 축제가 있는 영화의 전당 등이 촘촘히 있습니다. 또한 해운대의 대표적인 자랑인 해운대 해수욕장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상권들이 센텀 아스트룸 SK뷰 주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주변 교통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면 동해선 부산원동역이 도보로 십 분 정도 소요되며 많은 버스 노선들도 있어서 불편함이 없다고 하네요. 시외를 나가는 데에도 원동 아이씨가 있어서 편리하며 만덕에서 센텀 지하고속화도로가 완공 예정입니다. 주변 호재의 대표로서 센텀이지구 도시첨단 산업단지 개발이 아닐까 하는데요. 센텀이지구가 개발이 되면 미래가치로 제이의 판교 테크노밸리를 모델로 하여 주거 및 벤처기업, 창업, 복합문화공간 등 이러한 일자리가 많이 들어오면서 주변의 많은 인구 유입과 그로 인한 상권 개발이 더욱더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분양가와 평면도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분양가 사억에서 사억 오천만 원 정도고요. 칠십사 타입 분양가는 오억에서 오억 칠천만 원 정도이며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동호수 단지 배치도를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조경시설은 가족이나 이웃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배드민턴 공간과 자연요소를 활용하여 입주민들과 행복한 삶을 기원하는 비오토피아 정원, 놀이기구를 다양한 테마로 구성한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놀이터, 탁 트인 정원, 자연 속에서 이웃들과 담소를 나누는 휴게 공간 등 다양한 테마 조경시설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센텀 아스트룸 SK뷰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